소감에보다는 뭐 제가 또 부족하지만은 부회장을 또 맡아가지고 정성한 우리 그 협회 회장님과 같이 잘 그 우리 경주시 그 주민자치연합회 같이 잘 이끌어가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까지 우리가 그 코로나십구 때문에 구체적인 얘기는 안 했는데, 지금 오늘 역량 강화가 끝나고 나면 또 우리 또 그 임원단들 모여가지고 또 저번에 시장님과 간담회를 또 임원들 했습니다. 해가지고 우리 그 주민자치위원회가 좀 어려운 실정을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 운영이 안 되다 보니까 그 실정을 또 시장님하고 반영을 해가지고 또 우리 협조를 해주신다는 말 답변 듣고, 또 우리 뭐 우리 용강동은 실제 그 새마을협의회와 같이 협의해가지고 이 동네 이제 이 삶의 실제 이 코로나고 나서는 식당이든 커피집, 커피숍 이런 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. 어렵다 보니까 이 포토, 포토존을 만들어 가지고 용강동에 해바라기를 좀 동네 전체 심자 해가지고 내가 해바라기 씨를 구해줬습니다. 구해줘가지고 새마을협의회와 분야에 할 수 있도록 같이 동참해가지고 우리 용강동에 앞으로 한 삼 개월만 되면 굉장히 그 꽃단지가 될 겁니다. 해바라기를 많이 심었어요. 심어가지고 해놨기 때문에 그 동장님도 협조해가지고 많이 도와주시고, 또 용강동은 실제 앞으로 삼 개월만 지나면 많이 좋아집니다. 예, 우리 그 앞으로 이제 그래 읍면동에 다 얘기해가지고 전파해가지고 우리가 꽃단지 같은 거 조성해가지고 또 경주시에 많이 올 수 있도록 이 관광객들 유치할 수 있도록 우리가 또 주민자치에서도 또 역할을 좀 해주는 게 맞겠나 싶고요. 저는 뭐 경주시 뭐 청년회 회장도 해왔고 또 그 용강동 체육회장도 해왔고 또 뭐 로타리 회장도 해봤고 많이 해봤지만은 이 주민자치위원회가 진짜 역할이 굉장히 큽니다. 크고 또 이게 실제 이 깊이 들어가면 공부를 좀 하면 주민자치위원장으로서 또 역할을 하면 되는데 이 실제 모르고 많이 진행하거든요. 그리고 우리 내가 지금 시작한 지가 이제 육 년 차인데 원래 이제 마지막 나도 이제 임기가 이 년 남았습니다. 남았는데 그 임기 끝나면 나도 이제 뭐 일반 주민으로 이제 돌아가지고 역할을 좀 해주면 좋은데, 실제 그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는 나는 이 동네 일을 참 봉사활동 많이 했어요. 하다 보니까 동장이 또 추천해가지고 또 뭐 위원장 한번 해달라고 부탁해가지고 지금 사 년 차, 이제 삼 년 차 하고 있습니다.
우리가 도에 이제 신청을 해가지고 공모해가지고 돈 천팔백만 원 받아가지고 난타하고 개설 몇 개 했어요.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좀 주민들이 많이 활성화됐는데, 코로나십구가 오고 나서는 뭐 많이 그 폐강을 시키고 이러다 보니까 어려, 굉장히 어렵습니다. 지금 현재. 그전에는 이 돈이 남아 돌았는데 지금은 굉장히 어려워요. 어렵다 보니까 운영하는 데 힘들고, 그래 한 일 년 동안 쉬다가 다시 이래 시작하려고 하니까 굉장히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. 그리고 용강동은 우리 또 위원님들이 많이 도와주셔갖고 활동을 잘하고 있습니다. 하고 있고, 또 뭐 회의할 때도 저는 참석하고, 또 자기 스스로 나와가지고 또 뭐 우리 그 주민자치센터나 이런 데 다니면서 자기 역할을 다 분담별로 다 해주고 있습니다. 하여튼 고마운 인사 전하고요. 또 용강동이 또 다른 사람이 또 그 요번에 신입회원 참 두 명 들어왔는데, 이번 두 명 들어왔는데 열심히 하겠다고 방문대장, 옛날 방문대장 하신 분하고 다 들어왔는데, 하여튼 용강동은 굉장히 활성화 잘 됩니다. 시의원님 두 분 잘 나오시고 동향도 협조도 해주시니까 그 우리 주민자치위원들 뭐 항상 고마운 마음을 잊지 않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주민관치에서 주민자치로 사단법인 한국주민자치중앙회.